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필리핀 사람 오십일 퍼센트는 자신의 가정이 가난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국가경제발전국은 전기 오토바이에 대한 수입관세 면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루손 지역에 적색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다섯 개 발전소가 작동이 중지된 까닭입니다.
면허증 플라스틱 카드 부족 사태에 따라 디지털 운전면허증 발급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알아두면 좋은 뉴스들이 준비됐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필리핀 사람 오십일 퍼센트는 자신의 가정이 가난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는 경계, 십구 퍼센트는 가난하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조사에서는 천이백구십만 가구가 가난하다고 했는데 이번 삼월 조사에서는 천사백만 가구가 가난하다고 답했습니다. 메트로마닐라와 비사야스 지방에서는 증가했고 루손 지역에서는 감소했습니다. 메트로마닐라는 기존 삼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비사야스는 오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루손은 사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경계에 있다고 응답한 경우 메트로마닐라는 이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루손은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민다나오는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비사야스는 삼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각각 변화했습니다. 가난하지 않다고 응답한 경우는 루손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메트로마닐라 삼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 민다나오 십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변동했고 비사야스는 구 퍼센트로 동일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사회복지부가 오리엔탈 민도로 기름 유출 피해 지역에 전달했던 캔음식들의 일부에서 악취가 난다는 지적에 따라 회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참치캔입니다. 고양이도 먹지 않을 정도입니다. 공급업자와 협력하여 문제를 찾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부는 공급된 캔들이 유통기간이 지나지 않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가경제발전국은 전기 오토바이에 대한 수입관세 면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본래 행정명령은 전기차에 대한 부품 및 자동차의 수입관세 면제에 대한 것인데 이 행정명령에 전기 오토바이를 포함하는 문제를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에게 녹색 산업에 대한 폭넓은 소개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파식의 C five road가 오월 구일 저녁부터 일부 통제됩니다. 저녁 열 시에서 다음날 오전 다섯 시까지입니다. 마닐라워터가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는 하수시설 공사와 관련된 것입니다. 차량들은 우회로를 숙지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내셔널 그리드 코퍼레이션은 월요일 루손 지역에 적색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다섯 개 발전소가 작동이 중지된 까닭입니다. 월요일 오후 한 시에서 네 시 적색경보, 네 시에서 여섯 시 황색경보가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에서 여덟 시에 다시 적색경보를 내렸습니다.
피크타임 전기 수요는 만 이천사백육십팔 메가와트인데 발전 용량은 만 이천백팔십육 메가와트 뿐입니다. 이에 따라 엔지씨가 전기를 공급하는 지역에서 두 시간씩의 순환정전이 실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메트로마닐라, 리잘, 까비떼 지역들에서 약 삼십만 고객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태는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지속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엘티오는 면허증 발급을 위한 플라스틱 카드 부족 사태에 따라 디지털 운전면허증 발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면허증도 정부가 추진하는 슈퍼앱인 정부의 모든 서류 및 업무가 한 앱에서 진행되는 것에 포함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리엔탈 민도로 일곱 개 municipal에서 어로 활동이 재개되었습니다. 봉가봉, 록사스, 만살레이, 부라라카오, 푸에르토 갈레라, 바코, 산테오도로 등입니다. 칼라판, 나우잔, 폴라, 피나말라얀, 글로리아 그리고 반수드 등에서의 조업 금지는 계속됩니다. 기름 유출 사고에 따른 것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자연재해에 대비하기 위해서 재난대응 및 위기관리 태스크포스를 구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 국무부, 내무부, 복지부, 보건부, 상무부, 건설부, 과학기술부, 교통부 등이 참여합니다. 태스크포스는 재난의 예견, 공조, 대비, 모니터링, 평가 등을 담당합니다. 이를 통해 예방, 완화, 대응 등의 접근 방법을 개발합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hal na mahal mo ang nanay mo. Mahal na mahal mo ang nanay mo.
어머니를 많이 사랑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사랑을 늘 표현해보세요. 반복해볼까요?
Mahal na mahal mo ang nanay mo. Mahal na mahal mo ang nanay mo.
오늘의 뉴스 유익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